사 학년 이 학기 수학 삼 단원 소수의 덧셈과 뺄셈 육십사 쪽입니다. 소수 한 자릿수의 뺄셈을 해볼까요? 시간인데요. 지난 시간에 소수 한 자릿수의 덧셈을 했다면 이번 시간엔 소수 한 자릿수의 뺄셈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부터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일 번. 도영이와 수일이가 물을 나누어 마시려고 합니다. 도영이는 물 영 점 팔 리터 중에서 영 점 삼 리터를 수일이에게 주려고 합니다. 주고 남은 물은 몇 리터인지 알아봅시다인데요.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영이가 영 점 팔 리터의 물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영 점 삼 리터만큼을 줬대요. 그러면 얼마가 남을까? 이거 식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네, 맞습니다. 전체 영 점 팔에서요 영 점 삼을 빼면 되겠죠. 자, 남는 물의 양을 그림으로 알아보세요 라고 했어요. 자, 먼저 물이 영 점 팔 리터만큼 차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여덟 칸이겠죠. 한, 네, 여기 한 칸, 두 칸, 세 칸, 어, 좀 두꺼운데요. 육, 칠, 팔, 이렇게 여덟 칸 차 있습니다. 이만큼에서 영 점 삼 리터를 줬죠. 그러니까 영 점 삼 리터만큼 선생님이 빼볼게요. 빼고 영 점 일, 영 점 이, 영 점 삼만큼 뺐습니다. 그랬더니 이만큼이 남았어요. 이만큼. 네, 그러면 세볼게요. 영 점 일, 영 점 이, 영 점 삼, 영 점 사, 영 점 오, 영 점 오 리터만큼이 남았네요. 네, 좋습니다. 자, 수일이에게 주고 남은 물 그러면 영 점 오 리터라고 할 수 있겠죠. 어, 이걸 통해서 소수의 뺄셈 또 느낌을 잡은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일 리터가 넘는 상황인데요. 슬기가 물 일 점 오 리터 중에서 영 점 칠 리터를 마셨습니다. 남은 물은 얼마인지 알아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. 슬기가 마시고 남은 물의 양을 구하는 식 써보세요인데요. 일 점 오 리터에서 영 점 칠 리터를 마셨고 남은 물을 구하는 거니까 일 점 오 빼기 영 점 칠이 되겠죠. 네, 그 다음 남은 물의 양을 그림으로 나-, 알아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남은 물의 양, 자, 먼저 일 점 오 리터니까 일단 일 리터는 가득 채워야겠죠. 일 리터를 가득 채우고 그 다음에 영 점 오 리터만큼, 그러면 일 점 오 리터가 되겠죠. 여기서 영 점 칠 리터만큼을 마셨대요. 영 점 칠 리터만큼을 가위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 점 일, 영 점 이, 영 점 삼, 영 점 사, 영 점 오, 그 다음 영 점 육, 영 점 칠까지 마셨고요. 남은 물은 이만큼입니다. 그쵸?
그러면 세어보겠습니다. 영 점 일, 영 점 이, 영 점 삼, 영 점 사, 영 점 오, 영 점 육, 영 점 칠, 영 점 팔. 그렇다면 영 점 팔 리터가 남는 거겠죠. 그렇죠. 슬기가 마시고 남은 물은 영 점 팔 리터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상황의 소수 한 자릿수의 뺄셈을 알아보았는데요. 역시 덧셈과 마찬가지로 어, 세 가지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. 이 세 가지 방법을 알려줄 건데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간편한 방법도 선생님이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 사 점 오 빼기 일 점 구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알아봅시다인데요. 자, 사-, 첫 번째 방법은 수직선을 이용하는 겁니다. 수직선에서 사 점 오니까 몇 칸이겠어요? 사 점 오는 영 점 일이 몇 개인가요? 사 점 오는 영 점 일이 마흔다섯 개죠. 그쵸? 그러면 마흔다섯 칸일 겁니다. 여기까지가 마흔 칸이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여기겠네요. 여기가 사 점 오입니다. 그쵸? 이 사 점 오에서 이 사 점 오에서 일 점 구, 그러니까 열아홉 칸만큼을 뺀 거죠. 한번 같이 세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. 여기네요. 여기까지를 빼주었습니다. 요렇게 빼주었더니 일 점 구만큼을 뺐습니다. 그랬더니 남은 게 얼마인지 우리가 이만큼을 알아보면 되겠죠. 사 점 오에서 일 점 구를 뺀 나머지 부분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영에서부터 시작하면요. 빨간색 부분 여기까지라고 하면은, 어, 일, 이, 이 점 일, 이 점 이, 이 점 삼, 이 점 사, 이 점 오, 이 점 육입니다. 그러면 이 점 육이 되겠죠. 사 점 오 이만큼에서, 그쵸? 사 점 오에서 일 점 구만큼을 뺐더니 남은 게 이 점 육이다. 그래서 사 점 오 빼기 일 점 구는 이 점 육이 나오겠습니다. 이렇게 계산해도 되겠고요. 방법 이입니다. 방법 이는요, 영 점 일의 개수를 활용하는 겁니다. 사 점 오는 영 점 일이 몇 개인가요? 그렇죠. 사는, 사는 영 점 일이 마흔 개 있습니다. 그렇죠? 여기 보면은 영 점 오는 영 점 일이 다섯 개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러면은 합해서 사십오, 마흔다섯 개가 되겠죠. 그 다음 일 점 구는 영 점 일이 그럼 몇 개 있을까요?
네, 그렇죠. 열아홉 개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열아홉 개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사 점 오 빼기 일 점 구는 영 점 일이 모두 몇 개인가요? 하면 사십오에서 십구를 빼면 되겠죠? 사십오에서 십구를 빼줍니다. 오에서 구 바로 못 빼니까 빌려와야겠죠. 십오가 되고요. 십오에서 구 빼면은 몇이 될까요? 네, 그렇죠. 육이 됩니다. 육 되고요. 그리고 삼에서 일 빼면 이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사 점 오 빼기 일 점 구는 영 점 일이 모두 스물여섯 개이므로 이 점 육이 되겠죠. 네, 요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방법 이를, 방법 이를 조금 더 간단하게 한 것이 방법 삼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이 소수의 뺄셈이 나올 때마다 그림을 그리거나 수직선에 나타내 보거나 할, 하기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방법 삼 번을 활용해 볼 건데, 소수 첫째 한 자릿수의 덧셈 때와 똑같습니다. 그냥 두 자릿수의 뺄셈이라고 생각하고, 어, 그 대신에 소수점만 정확하게 맞춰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에서 구 바로 뺄 수 있나요? 네, 못 빼죠. 그러니까 일의 자리에서 소수 첫째 자리로, 어, 일을 빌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친구는 삼이 되겠죠. 그쵸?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일이 오겠죠. 그쵸? 그러면은 십오가 되고요. 십오에서 구 빼면 몇이 되나요? 네, 그렇죠. 육이 됩니다. 그리고 삼에서 일 빼면은 이가 되겠죠. 그래서 이 점 육이 되겠습니다. 네, 요 방법을 활용하면은 가장 편하겠죠. 자, 요 앞에 것도 한번 같이 볼게요. 영 점 팔 빼기 영 점 삼인데 세로셈으로 나타내면은 이렇게 뺍니다. 팔에서 삼 빼면 얼마인가요? 네, 그렇죠. 오죠. 그 대신에 오라고 쓰는 게 아니라 소수점까지 맞춰줍니다. 네, 영 점 오가 되는 거죠. 일 점 오 빼기 영 점 칠입니다. 마찬가지입니다. 네, 십오에서 칠 빼면 몇인가요? 네, 팔이죠. 팔인데 영 점 팔이 되는 겁니다. 소수점을 맞춰줘야 되니까 요것만 생각하면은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사 번입니다. 다음 연필의 길이가 구 점 사 센티미터입니다. 그림과 같이 내 연필과 친구 연필의 길이를 자로 재고 서로 비교해 봅시다인데요. 지금 여러분, 어, 온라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아무래도 여러분은 내 연필 두 개의 길이를 재어보면 되겠죠. 그렇게 해도 되고요. 선생님이 혹시 아, 선생님 저 지금 자가 없어요, 이런 친구들이 있을까봐 선생님 연필 어, 두 개를 한번 재보았습니다. 재보았더니 어, 연필 하나의 길이는 얼마가 나왔냐면요, 육 점 삼 센티미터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다른 연필 하나의 길이는요, 사 점 칠 센티미터가 나왔습니다. 이건 좀 많이 써서 짧아요. 자, 그렇다면은 어, 이걸 내 연필이라고 하고 이걸 친구 연필이라고 할 때 어떤 게 더 긴가요? 일단 내 연필이 조금 더 길겠죠. 얼만큼 더 길까요? 이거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? 그렇죠. 긴 거에서 짧은 걸 빼주면 됩니다. 육 점 삼에서 사 점 칠을 빼주면 되는데요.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에서 칠 뺄 수 있나요? 바로? 네, 못 빼죠. 그러니까 빌려옵니다. 빌리면 오가 되고요. 여기는 십삼이 됩니다. 십삼에서 칠 빼면 몇이 되나요? 네, 그렇죠. 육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오에서 사 빼면요, 일이죠. 네, 그러면 십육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. 소수점을 꼭 맞춰줘야 됩니다. 일 점 육이 되겠죠. 네, 그러면은 내 연필이 일 점 육 센티미터 더 길다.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요, 육십사 쪽, 육십오 쪽 마무리했는데요. 네, 그냥 우리 일 학년 때 배웠던 두 자릿수 빼기 두 자릿수, 두 자릿수 빼기 한 자릿수라고 생각하고 소수점만 맞춰준다고 생각하면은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